네, 오늘 모세가 드디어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순종해서 애굽으로 내려가기 시작하는 장면을 오늘 성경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어렵게 어렵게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순종해서 애굽으로 돌아가기로 마음을 먹은 것이지요. 자, 그리고 나서 모세가 이런 마음의 결단을 먹고 누굴 제일 먼저 찾아갔는가 라는 것을 보면은 모세가 자기 삶에서 어떤 태도로 자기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모세가 누구를 찾아갔나요? 그의 장인 이드로를 찾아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모세가 이드로를 찾아간 이유는요, 자신이 아마도 40년 전에 애굽에서 살인하고 미디안 광야로 나와 정처 없이 떠도는 그런 인생이 될 뻔했는데, 그때에 이드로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드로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그의 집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의 딸인 십보라와 결혼까지 하게 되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제일 먼저 찾아간 것이 이드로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음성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을 때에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염치 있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런 사랑을 내가 입었고 하나님 앞에서 거듭났다라는 그것이 나에게만 기쁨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나로 말미암아 나에게 호의를 베풀어주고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준 나를 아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기쁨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모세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사람은요, 늘 내가 받은 은혜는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어떻습니까? 내가 10가지 은혜를 받았어도요, 한 가지 서운한 게 있으면 그거 가지고 삐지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그런 분은 아니시겠죠? <laughs> 네. 아니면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지 몰라요. 내가 누군가한테 정말 잘해줘서 정말 10번, 100번, 1000번 사랑을 줬는데 내가 딱 한 번 실수했는데 그거 가지고 마음에 틀어지고 삐져서 나랑 떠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사람이 그렇습니다. 10번 잘해줘도 한 번 서운한 감정 느끼면 그 한 번의 서운한 감정을 가지고 또 사람들과 척을 지는 것이 인간의 연약함인 거예요. 모세가 40년 동안 무슨 살이를 한 겁니까? 처가살이를 했어요. 40년 동안 그 이드로의 집에서 처가살이를 하면서 모르긴 몰라도 모세도 아마 이드로에게 좀 빈정상할 때가 있을까요? 없었을까요? 모르겠어요. 뭐 우리의 삶이랑 사실 모세랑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은 적어도 한 번 이상 있었을 것 같습니다. 40년 동안 살아가는 과정 속에 얼마나 뭐 날마다 그렇게 좋은 일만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모세는요, 그런 이드로에게 대한 서운한 감정이나 부정적인 감정이 아니라 드디어 내가 이 집을 떠난다가 아니라 떠나는 그 과정 속에서 이드로에게 찾아가서 내가 나가게 되는 그것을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인사를 하게 되는 것이지요. 저는 여러분들이 바로 이와 같이 은혜 입은 것은 기억하면서 감사로 표현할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종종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은혜는 마음에 새기고 원수는 강물에 새겨라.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은혜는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기억하는 서운한 것이나 어떤 불평이나 원망이나 원수의 마음이 있다면요, 그것은 강물에 새겨서 흘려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반대로 합니다. 원수는 마음에 새겨서 내 아버지의 원수, 내 어머니의 원수, 3대의 원수, 천추의 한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한을 갚아야 된다라고 살아가는 게 세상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원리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천추의 한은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우리는 은혜는 마음에 새기고 원수는 강물에 새겨서 흘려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와 같이 주님의 진리 안에서 자유롭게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의 태도에 마땅한 모습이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면은 그 자리를 또 떠날 때에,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관계로 열어가실 때에는 그 관계의 마지막을 잘 매듭짓는 것이 항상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받았던 은혜, 감사에 대해서는 잘 표현하고 서운한 마음, 어떤 원망했던 마음들 있다면은 다 그것은 마음에 묻어두는 것이지요. 미국의 존경받는 대통령이었던 에이브라함 링컨이 있습니다. 링컨 대통령이 자기 삶에서 정적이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링컨은요, 살아생전에 자기를 적대시하는 사람은 있어서도 자기가 적대시하는 사람은 없었던 것이라고 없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링컨이 죽고 나서 이제 그 백악관 집무실에 있는 서랍을 이렇게 여는데 서랍에 무엇이 있었냐면은 붙이지 못한 편지들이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에 나를 적대시하는 사람들, 나의 마음에도 미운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 사람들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들 다 이렇게 썼다는 거예요. 쓰고 이거를 보낼까 말까 고민하다가 보내지 않고 붙이지 않고 서랍에 다 넣어놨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이 우리 안에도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내가 조금만 서운한 게 있으면요, 말 안 하면은 못 사나 봐요. <laughs> 그런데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서운한 마음들, 부정적인 감정들은 다 우리의 서랍에 어딘가에 그냥 묻어두고 감사의 마음들, 긍정의 말들만 표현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이 하나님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쓰실 때에 아마 하나님도 옆에서 흐뭇하셨을 거예요. 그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이 모세가 순종해서 나아가는데 제일 처음 한 게 무엇인가? 자기가 받은 그 감사에 대해서 인간적으로 표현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한테 다 주신 거니까 내가 사람한테 감사할 게 없다. 이거 하나님 앞에서 수고한 거니까 사람한테 박수 쳐줄 필요도 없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 마음이 무엇인지는 알지만 사람은요, 사람의 표현을 통해서 위로받고 격려받기 마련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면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때에도 그 사람에게도 또한 우리가 감사를 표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인지상정이기 마련입니다. 그와 같이 상식이 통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모세가 그렇게 마지막 아름다운 인사를 하고 이제 떠나가는 과정이 있습니다. 자, 떠나가는데 20절을 보니까 모세가 아내와 아들들을 태우고 이제 돌아가죠. 그런데 모세의 손에 무엇이 들려 있었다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지팡이가 들려 있었다고 합니다. 이 지팡이가 무엇입니까? 이제 하나님을 만났으니까 하나님께서 은지팡이, 금지팡이를 주셨을까요?
네, 티타늄 지팡이를 주셨을까요? 아니에요. 이 지팡이는요, 그의 형질은 그가 가지고 있었던 여전히 볼품없는 나무 지팡이인 것입니다. 그의 여전히 일상 가운데 함께했고 그의 손때 묻은 평범한 나무 지팡이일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 지팡이를 들어서 이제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팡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나의 평범한 이 지팡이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하나님의 능력이 덧입혀 주셨고 내 손에 들려주신 하나님의 지팡이, 하나님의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이 평범한 지팡이가 이제는 나에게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평범한 지팡이를 보면서도 하나님의 지팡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평범해 보이는 나의 삶일지 몰라도 여전히 평범하고 어쩌면 여전히 세상보다 부족한 어떤 삶의 모습이 있을지 몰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 안에서 이 일은 하나님의 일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 가정은 하나님의 가정이다. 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다. 내 삶은, 내 사업장은 하나님의 나라다 라고 선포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저와 엎드려 한번 서로 축복해 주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놀라운 축복이에요. 그냥 서로 기분 좋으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서로를 그렇게 바라보고 나 자신을 향해서도 그렇게 선포하고 나아갈 때에 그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어지는 역사, 그 내 삶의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는 그 역사를 우리의 삶에서 반드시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제 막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분들이 겪는 당혹스러움이 종종 있어요. 무엇이냐면은 내가 교회를 다니면은 만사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고 기대했다는 거예요. 내가 교회를 나가기 시작하면은 우리가 전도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 믿고 행복하세요. 예수 믿으면 모든 삶의 문제가 풀립니다. 예수 믿으면 당신이 죄에서 구원 얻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이제 내가 교회만 오면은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오시는 거예요. 자, 그렇게 교회에 와서 예배도 드리고 이제 말씀도 듣고 또 때로 나아가서 세례도 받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교회를 다니는데 내 삶이 여전히 똑같은, 여전히 문제가 그대로 남아있고 여전히 질병이 그대로 남아있고 여전히 내 삶의 관계가 문제가 그대로 있고 여전히 내 삶에 그런 어떤 예수 믿기 전과 후가 비슷해 보이는 삶의 환경이 있는 것을 보고 당혹스러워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분명히 내가 예수 믿고 만사형통하게 될 줄 알았는데 예수 믿어도 여전히 내 삶의 문제가 있는 그 상황들을 마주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면 내 삶에 다이나믹한 변화가 생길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내 삶의 문제가 달라지지 않아도 달라지는 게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내 안에 나의 삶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이 바뀌고 나의 관점이 바뀌는 데서부터 변화와 능력과 역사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지금 당장에 내 눈앞의 상황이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내가 나를 바라보는 나의 시선이 바뀌었기 때문에 여전히 같은 상황을 두고도 이것은 이전에는 죽지 못해 사는 인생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삶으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의 믿음의 관점이 바뀌고 나의 마음이 바뀌고 내 삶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변화의 시작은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여러분 자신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그 영적인 변화를 민감하게 느끼고 그 영적인 변화 가운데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전에는 감히 이게 하나님의 지팡이야 말할 수 없었어요. 이전에는 감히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 없었어요. 이전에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싸우셔라고 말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우리 안에 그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자라나면서 이제는 이것이 하나님의 지팡이야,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싸우신다, 하나님이 어느 때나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믿음을 선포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앞에 바다가 여전히 있지만 그 바다가 갈라지지 않을지 모르지만 그 바다 위를 걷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나의 관점을 바꾸고 이거 하나님이 하실 거야 라는 기대를 가지기 시작하면요, 그 사람은 뭘 하느냐? 기도하기 마련입니다. 기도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그 기적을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 메이커스교회 여기 앞에 창문이 있어요. 이 창문에 우리 건너편 버스 정류장에서 보시면요, 이 창문에 현수막 붙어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신 적 있으세요? 네, 무슨 글씨가 써있는지 아세요 혹시? 기도에 무릎을 꿇으면 세상에 무릎 꿇지 않습니다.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임상으로 제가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에 무릎을 꿇으면 결코 세상에 무릎 꿇지 않습니다. 기도에 무릎을 꿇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편에서 여러분을 위해서 싸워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쁨을, 이 즐거움을, 이 감격을 날마다 여러분의 삶에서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모세는 여전히 자기 나무 지팡이를 들고 나갔지만 이거 이제 하나님의 지팡이야. 얼마나 웃기겠어요. 이렇게 작은 지팡이 하나, 그래요. 이 지팡이 하나 들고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이제 모세가 아들한테, 게르솜한테 가서 아들아 보거라, 이게 하나님의 지팡이다 라고 하면 아들이 뭐라고 할까요? 아빠 어디 다치셨어요? 이거 왜 이게 무슨 하나님의 지팡이에요? 작은 나무 지팡이인데 아버지 어제도 들고 계셨고 그제도 들고 계셨고 그 전전달에도 화장실 뒷강 갈 때도 가지고 가셨던 지팡이인데 이게 무슨 하나님의 지팡이에요? 말할 거예요. 세상은 그렇게 봅니다. 세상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은 아는 거예요. 이거 평범해 보이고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이 이 가운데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지팡이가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는 줄 나는 믿는다. 나의 삶은 하나님의 삶이 되는 줄 믿는다. 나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될 줄 믿는다. 그 믿음으로 결국 우리가 승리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바로 그와 같은 믿음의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제가 거듭 강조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삶에 어떤 막혀있는 기도의 제목들, 문제들이 있다면요, 꼭 기록하고 무릎 꿇고 그 제목들을 붙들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은 이 기도의 제목은 여러분 빠르면 추수감사절 이전에 응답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응답되신 분들은 제가 기꺼이 강단을 내어드릴 테니까 추수감사절에 올라오셔서 간증도 하세요. 그런 삶이 되기를 <laughs> 축원합니다. 네. 네.
자, 그런 믿음으로 이제 나아가는 모세가 있어요. 모세가 있는데 모세 앞에 문제가 하나 생겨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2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성경 전체를 봤을 때에 대표적인 성경의 난제예요. 난제. 하나님께서 어렵게 부른 모세잖아요. 모세가 어렵게 어렵게 자기가 이제 기꺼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겠다고 한 거예요. 마음을 먹고 결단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애굽으로 나아가는 첫 걸음으로 딱 나왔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게 뭐예요? 그 모세를 죽이려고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왜 그러셨습니까? 하나님이 뭐 이상한 분이에요? <laughs> 아니에요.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성경 해석자들의 성경 해석이 있지만 저는 이렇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무엇이냐면은 하나님 앞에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가겠다는 나의 결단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방향성을 바로잡는 것이라는 거죠. 내가 어떻게 믿음으로 한 건데, 어떻게 순종했는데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러셔가 아니라, 내가 믿음으로 내가 순종으로 나아갔다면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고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방향성을 잡으라는 말씀이라는 거죠. 이 사건을 조금 더 성경 안에서의 주해를 해보면은 어떤 내용인가? 여러분, 모세를 하나님께서 지금 부르신 이유가 뭐예요? 단지 모세에게 너 기적을 경험해봐, 너 그냥 승리를 경험해, 이런 차원입니까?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쌍하니까 네가 가서 좀 도와줘, 이런 차원이에요? 아니에요. 지금 애굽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의 후손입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이에요. 요셉의 때에 야곱의 가정이 이제 애굽에 들어갔다가 이제 요셉을 모르는 그 애굽의 왕들이 일어나면서 이제 노예로 전락하게 된 것이 이제 이스라엘의 역사인 거죠. 애굽에서의 그 노예가 된 역사인 거죠. 그러면은 지금 그 애굽에 있는 백성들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이 바로 그의 후손들인 별과 같이 너의 씨앗이 많아지게 될 거라 그 약속이, 자손의 약속은 성취가 되었는데 이들이 약속의 땅으로 가야 되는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지 않는 그것이 남아 있었다는 거죠. 모세를 부르신 이유는 무엇인가? 그냥 애굽에서 박해당하는 저 이들이 불쌍하니까 구원해가 아니라 내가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했던 너의 그 자녀들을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게 하고 뿐만 아니라 이들을 내가 약속한 약속의 땅으로 드릴 것이다라는 그 약속을 성취할 언약의 사자로서 모세를 지금 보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나아가는 모세의 가정에 뭐가 없어요? 언약의 성취를 이루며 나아가는 언약의 사자에게 언약의 징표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지금 나아가면서 내가 나아가는 나의 목적과 방향이 지금 정리가 안 돼 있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지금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호와의 그 죽음의 사자가 나와서 그 죽이려고 할 때에 십보라가 무엇을 합니까? 그 아들의 포피를 베어서 모세의 발 위에 올려놓으며 이는 나의 피 남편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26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해요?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에 관한 것이다 라고 말하지요.
지금 모세의 가정에 언약의 사자라고 하는 모세의 가정에 무엇이 없었다고요? 언약의 표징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십보라가 그 <clears throat> 이방 여인인 십보라가 이제 이 일의 문제를 정확히 간파한 거예요. 그래서 할례를 행하여서 그 할례함으로 말미암아 이 가정에 죽음의 사자가 피해 갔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은 또한 하나의 중요한 예표가 되는 것입니다. 모세가 애굽에서 바로 왕과 대적할 때의 마지막 재앙이 뭐였습니까? 그 장자가 죽는, 그 뭐는 첫째가 죽는 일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에 누가 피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하는 겁니까? 누가 피할 수 있었죠? 누가 그 죽음을 면할 수 있었죠? 그 문설주에 어린 양의 그 피를 발라둔 사람들이 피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혈통적인 유대인들이 아닐지라도 그 메시지를 듣고 그 메시지 앞에 언약적인 그 선포 앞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나올 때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온갖 잡족이 같이 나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예표인 것입니다. 모세에게 하나님 보여주신 게 무엇인가? 네가 언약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냥 네가 너의 마음대로 순종하는 거, 너의 이제 믿음, 그래 네가 어떤 마음으로 믿음을 가졌는가, 얼마나 네가 헌신하고 순종하는가, 네가 어떠한 눈물로 어떠한 기도로 어떠한 각오와 결단으로 임했는가, 그래 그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은 이 언약적인 하나님의 요구에 네가 순종할 수 있느냐. 여러분, 신앙생활은 내가 얼만큼 열심히 기도하느냐, 얼만큼 열심히 믿음으로 나아가느냐라는 자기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정확하게 나아가느냐, 바로 말씀에 대한 방향성이 반드시 필요로 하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와 저와 여러분의 삶이 바로 이와 같이 말씀에 대한 정확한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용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애써서 나를 사랑하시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를 품으시고 그 독자 아들을 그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이 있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유, 하나님이 나 사랑하시니까 나는 요 정도 죄는 좀 지어도 돼. 이 정도로 적당히 살아도 돼 라고 생각하는 안일한 죄에 묻어져 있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거룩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게 하시는 자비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은 동시에 거룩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그 죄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거룩에 대해서 굽어서 살게 되면은 우리의 편의를 봐주는 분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입어서 우리가 더욱더 거룩을 향한 열망을 가지고 전진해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에게 보여줄 것이 그거예요. 너 이스라엘의 그냥 지도자가 되라고 보는 게 아니라 내 앞에서 거룩하게 나의 말씀을 준행하고 묵상하고 이 말씀을 따르는 말씀의 종, 언약의 사자가 되도록 내가 널 부른 거다. 이걸 알려주고 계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모세라 하더라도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어렵게 부른 모세라 하더라도 이 모세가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에 충실하지 않으면 죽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이 끝까지 주님 앞에서 완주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힘입었지만 그것을 이용하고 그것을 악용하고 그 안에서 그냥 이 정도면 되겠지 적당히 신앙생활 하다가 주님 앞에서 부끄러운 구원을 받는 자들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더욱더 영광스럽게 주와 동행하며 주님의 영광스러운 능력의 사람들로서 아름답게 이 세상을 살아가서 주님 앞에 설 때에 당당하게 천국에 입성할 수 있는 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주님께서 바로 이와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로마서 2장 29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오늘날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마음의 할례입니다. 마음의 할례라는 건 무엇이에요? 내 마음에 이전의 모든 생각들은 다 버리는 겁니다. 이전에 내가 주인이었던 것들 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나의 목숨, 나의 생명, 나의 모든 삶을 더욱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조명하고 집중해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겠다는 우리의 결단이 반드시 따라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의 마음의 할례를 하기를 원합니다. 마음의 할례를 하고 나아갈 때에 여러분, 어쩌면요, 내 삶에 지금 죽음의 사자가 들여오는 것 같은 내 삶에 여전히 다른 고난과 문제가 있을 때에 이와 같은 마음의 할례를 하고 나아갈 때에 이는 내 피 남편입니다 라고 하는 십보라의 고백을 통해서 죽음의 사자가 떠나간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 잠깐 두신 그런 잠깐 우리를 견책하시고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징계의 손길이 멈춰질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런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와 구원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됩니다. 나의 삶의 일상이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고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메이커스 교회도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메이커스 교회가 철저히 말씀 중심 성경적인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사람이 많아지면서 적당히 타협하는 교회가 아니라, 또 우리가 뭐 예배당을 또 확장하는 가운데에서 경제적으로 수지 타산을 맞추는 교회가 아니라 말씀을 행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물질의 풍요가 아니라 말씀의 풍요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사람들이 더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정이 늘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에 주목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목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와 같이 여러분의 삶에도 적용하시고 여러분 자신에게도 적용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일터, 그곳이 어떤 삶의 자리입니까? 하나님이 임하시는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우리의 마음의 할례를 해서 주님의 부르심 가운데에 믿음으로 나아가면요, 여러분의 삶에 그 믿음의 지팡이, 인생의 지팡이를 들고 나아가면 그 바다가 갈라지는 거예요.
그 지팡이를 들고 나아갈 때에 반석에서 샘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광야에 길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